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자, 1월의 방학을 맞이해서 여러분이 부수에 대한 강의를 제가 시작합니다. 자, 부수는 총 214자대요. 자, 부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누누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 부수가 정말 무엇인지, 214자의 이름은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알아야 제 영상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자, 어떻게 한다고 했죠? 부수의 역할. 자, 부수는 무엇을 담당한다? 뜻을 담당한다. 그래서 오늘부터 부수가 총 17회까지 있는데요. 이 부수를 전체 다 여러분이 방학 동안 1월이나 2월 중에 다 암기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한번 꾸준하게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1획에서 2획의 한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칠판을 보시면 오늘 1획은 정말 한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부수 수업이 끝날 때까지 정말 부수를 다 달달달 외우신다면 어떤 한자를 봐도 추가되는 음과 이 부수가 해당하는 뜻을 해석한다면 한자를 금방 1000자에서 2300 정도는 이해할 수가 있어요. 꼭 반복해서 보시고 부수 214자를 다 외우시길 원합니다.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한일입니다. 한일은 다 뭐 모르는 건 없고 이렇게 이게 들어가서 들어있는 부수들인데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뚫을 곤은 위에서 아래로 뚫는다고 해서 뚫을 곤인데 여기 한자 보시면 가운데 중자죠. 가운데 중자도 어떤 토지나 물건 가운데를 이렇게 꽂다라는 뜻이고요. 점주 불똥주를 보시면 자, 이 점이에요. 그래서 점, 이름은 주인데 이 주인주에서 발음을 하기도 하고 불을 뗐을 때 땔감에서 그 불 톡이 톡톡톡 튀어간다고 그래서 불똥주라고도 한대요. 그래서 얘는 점을 상징하고 불똥주라고도 읽어요. 이 이름들을 외우시면 돼요. 세 번째 삐침별을 보시면 한자가 여기에서 이렇게 삐침을 가서 삐침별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이렇게 돼 있는 건 파인불이라고 하는데 많이 쓰진 않아요. 조금 연상하기 좋게 보면 아버지 부자를 보시면 아버지 부에서 이쪽과 저쪽으로 이렇게 나눠질 때 삐침 한 번, 파임 한 번. 그래서 이 삐침별이 들어간 한자들을 보면 이거 이에네라는 한자인데 여기 들어가죠. 갈지자에 이쪽에 들어가요. 자, 그다음 새을자를 보시면 한 번에 쓰는 1획인데요. 새을자인데 이 새을은 이렇게 꼬리만 쓰기도 해요. 이만큼만. 그래서 아홉 구자에 이렇게 남아있죠. 그래서 아홉 구에다가 이렇게 새을에다가 이렇게 표현하면 새을자인데 아홉 구 해석을 하면 이 아홉 구는 이쪽만 없으면 뭐예요? 그렇죠. 이쪽만 없으면 열십자죠. 이 열십에서 새 한 마리를 빼면 10마리에서 한 마리 빼면 9마리에서 아홉 구자가 탄생을 했다고 합니다. 갈고리 골자는 이 뚫을 곤하고 차이점은 아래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갈고리골 하는데 이건 일사라는 한자예요. 이렇게 맨 마지막에 한번 씁니다. 필순.
자, 맨 마지막에 뚫을 곤과 갈고리궐은 마지막에 써요. 두이자 보시면 한 일 다음에 두인데요. 이 두이가 들어간 한자 보면 이렇게 샵이라고 읽는데 우물 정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자 이렇게 두 개 들어가는 거, 가령 다섯 오자에도 두이자가 들어가요. 맨 위에 맨 아래 이런 식으로 한자 안에 획순이 들어갈 때 쓰고, 두이가 들어가면 두 번이고 한일이 들어가면 한일이지만 한자 획순을 너무 간단해서 어느 부수 부분으로 넣어야 될까 할 때 그때 쓰는 것이고요. 획순이 낮을수록 부수하고 연관지어서 뜻을 연상하기보다는 아, 획순 때문에 그렇게 되나 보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획 보시면 한 일, 뚫을 곤, 점 주, 불똥 주, 삐침 별, 새 을, 갈고리, 걸까지가 1획이고요. 2획은 두이부터예요. 두이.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돼지의 머리라고 많이 아시는데 뜻없는 토두라고도 있지요. 자, 여기에서 머리라는 말, 변이라는 말 이렇게 등장을 할 건데 제 영상 중에 부수 위치에 따라서 이름이 옆에 붙는 말이 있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세네 번 영상에 한번 놓은 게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고 부수 강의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뜻없는 토두를 보시면 맨 위에 머리인데 이게 돼지 해자예요. 그래서 돼지 해자의 윗부분에서 돼지해 머리라고 쓰지만 이게 들어가서 돼지하고 관련된 한자는 하나도 없고요. 돼지 해자 하나밖에 없고요. 뜻없는 토두라는 말, 뜻이 없이 두 머리도 위쪽에 위치하는데 굳이 뜻을 둔다면 머리를 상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 오는 한자들은 얘는 위에 머리라는 뜻을 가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사람인자는 이렇게 쓰는데 사람인이 옆으로 이렇게 쓰죠. 그래서 얘는 사람인이라고 있지만 얘는 뭐라고 불러요? 사람인 변. 왼쪽에 왔을 때 변이라는 명칭 붙인다고 했습니다. 가령 그러면 사람인이나 사람인 변이 들어가면 다 무엇과 관련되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하고 관련되는 한자랍니다. 그 다음 어진 사람인 발은 사람인자를 변형시킨 건데 어진 사람인 발이라고 명칭을 하는데 아래쪽에 왔을 때 써요. 그래서 이게 맏형자잖아요. 형자 아랫부분에 사람이라는 뜻을 갖지만 아랫부분에 왔을 때 모양이 변해서 이것도 부수로 취급을 하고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들립자는 사람이라고 틀리죠. 획수는 이거부터 이렇게 쓰는데 들어가다고요. 이 한자를 보시면 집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안내란, 집 안으로 들어가다, 문 안으로 들어가다 해서 안내자에도 이렇게 들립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들립이 들어가면 다 뭐랑 관계냐? 들어가다, 안으로 가져오다 이런 식으로 쓰는 한자가 된다고 유추할 수 있고요. 여덟 팔자를 보시면 자, 사람인, 들립, 여덟 팔 구분하셔야 되고요. 8개라는 뜻인데 우리 손가락을 보시면 이렇게 4개, 4개가 있어요. 이 4개, 4개를 이렇게 뒤집어서 쓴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8, 8 이렇게 되고 이 8, 8이 위로 가면 이렇게 떨어져 쓰고요. 위로 가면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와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위에 오는 8, 8은 모아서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건 공평할 공자고 여섯 육자인데 여덟 팔은 아래도 올 수 있고 위로도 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덟 팔은 원래 8개도 되지만 똑같이 나누다라는 뜻이었어서 나누다라고 해석할 때가 많습니다. 가령 예를 설명해 보면 이것도 다음 시간에 배울 부수인데요. 나라는 뜻이에요. 나. 그 다음 위에 옆에 나누다라고 해서 나의 것을 공평하게 4개씩 4개씩 나누다 해서 이건 공평할 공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자들을 보시고 아, 여덟 팔은 이런 의미로 쓰는구나, 모양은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데요. 자, 부수 강의는 제가 이렇게 명칭을 214개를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수를 종류별로 또 나누어서 집이면 집, 동물이면 동물, 사람이 하는 행동이면 행동 이런 걸로 나누어서 한번 복습을 한 후에 그 다음 구체적으로 많이 쓰는 부수들, 가령 뭐 제가 앞에서도 하고 왔던 것처럼 육달올이 들어간다든지 달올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뭐 병을 상징한다든지 사람이 들어간다든지 또는 집을 상징한다든지 이런 부수들이 있잖아요. 그럼 너무 많은 글자들은 다시 파트를 나누어서 꾸준하게 영상을 올릴게요. 그런데 왜 부수를 하냐면 정말 한일부터 부수가 면지를 이해하셔야 그것을 이해하기 때문에 방학 특강으로 부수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1획에서 2획을 한번 해봤고요. 자, 1획하고 2획은 획순이 적은 만큼 상당히 쉽습니다. 자, 복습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일, 뚫을 곤, 점 주, 불똥 주, 삐침 별, 새 을, 갈고리 궐, 두 이, 뜻없는 토두, 사람 인 변, 어진사람 인, 들립, 여덟 팔. 여기에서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건 사람 인, 들립, 여덟 팔 모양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시 부수를 연속해서 2획, 3획, 4획 이렇게 연속해서 계속 부수 공부를 한번 하겠습니다. 제 영상 반복해서 보시고 항상 내용 아래에다 제가 부수의 명칭 이런 거 써놓으니까 들고 다니면서 한번 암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부수 획순으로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